산자락 아래 나지막하게 안정감 있게 자리 잡고 있는 마을이 있습니다. 그 마을에서도 제일 끝단의 주택입니다. 자, 본 주택은 8천만 원대에 진행하는 시골집이고, 주택이 지금 하단부가 상당히 좀 올라와 있죠. 그래서 앞쪽에 개방감과 채광이 좋은 주택이고, 보시면은 지붕 수리 그리고 벽체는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 샤시까지 앞쪽에 데크 공간까지 전체적으로 수리가 완비된 주택입니다. 8천만 원대에 시골살이 하실 분들. 자, 주택을 좀 상세히 보여드리면 앞쪽의 모습이고, 대문 쪽 앞쪽에 데크 공간도 좀 있고, 벽돌로 아주 튼튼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샤시 창호도 잘 되어 있어요. 뒤쪽에는 낮은 야산이 아늑하게 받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들어갔을 때 살만한 시골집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자, 이렇게 중문도 돼 있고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비용이 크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주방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깨끗하죠? 싱크대, 문짝, 그리고 냉장고 장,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 거실하고 오픈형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좀 폭이 넓고 넓은 주방. 자, 방 공간입니다. 방도 장이 들어갈 정도, 창호, 몰딩 상태도 깔끔한 주택입니다. 자, 대략적인 컨디션 참조하시고 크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벽지 정도만 하시면 충분한 그런 주택입니다. 8천만 원대에. 자, 앞쪽에 보여드리면 앞쪽에 데크폭이 상당히 넓어요. 우리가 아까 제일 첫 번째가 화면이 이 앞쪽에 개방이 상당히 잘 돼 있었죠. 그래서 앞쪽에 차양, 데크 공간 넓게 활용할 수 있고, 안쪽에 창고 공간까지 다양하게 뭐 바베큐 파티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개방이 너무 좋고 채광이 너무 좋은, 앞쪽에 풍광이 너무나도 훌륭한 모습입니다. 화장실 공간 보면 굉장히 하이라이트죠. 깔끔합니다. 이렇게 화장실 수리하는데도 최소 한 200만원 이상은 들어가죠. 요즘에 욕실 수리하는데도 이런 비용들이 들어가지 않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더 하나의 마지막 라스트의 장점은 도보거리에 이런 천혜의 자연환경, 놀거리, 즐길거리, 계곡이 있습니다. 물소리도 들을 수 있는 도보거리에 이런 너무나도 아름다운 곳이 있습니다. 경북 영주 시골집 소개를 마치겠습니다.